嗨，大家好. 네, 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남자 한거니입니다. <laughs> 네, 자, 오프닝 멘트를 이렇게 치는 이유가 앞으로 제가 여러분께 뭐 간단한 소설 그리고 뭐 짧은 글 같은 것을 읽어드리고 그리고 중국의 문학에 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난주 한 회를 쉬겠다고 했죠. 그러면서 제가 이런저런 자료를 찾아본 결과 자, 그런 책을 하나 찾았습니다. 그래서 读故事学汉语라고 되어 있죠. 이 책에 신화가 있고 그리고 뭐 영웅편, 사랑편, 그리고 뭐 지혜편, 그리고 뭐 소수민족편 뭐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15회 정도 이 책에 있는 여기 옆에 보시면은 네, 이런 소설들을 제가 이렇게 나열을 하고 그리고 옆에 보시면 또 이렇게 다 독해도 해놨어요. 네, 번역을 해놨어요. 네, 그래서 같이 번역도 보고 그리고 이 소설 속에 있는 이런 뭐 역사 배경도 한번 알아보고 네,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오늘 같이 배울 신화는 반구和女娲라는 신화 이야기입니다. 자, 반구和女娲. 자, 여기. 네. 자, 그래서 일단 먼저 한번 읽어드릴게요. <clears throat> 很久以前，宇宙就像一个巨大的鸡蛋，鸡蛋里面有个叫盘古的人在睡觉。有一天，他忽然醒了过来，他睁开眼睛一看，四周漆黑一片，什么都看不见。他就随手抓来一把大斧子，用力一劈，只听见一声巨响，大鸡蛋破了。比较轻的东西慢慢上升，变成了天；比较重的东西缓缓下落，变成了地。盘古担心他们再合起来，就头顶着天，脚踩着地。天越来越高，地越来越厚，盘古的个子也越长越高。最后，盘古用完了所有的力气，倒在地上死去了。死了以后，他嘴里呼出的气变成了风和云，声音变成了雷声，左眼变成了太阳，右眼变成了月亮，身体变成了高山，血液变成了江河，头发变成了星星，胡须变成了森林。就这样，伟大的盘古把自己的全部都给了这个新世界，使这个世界变得丰富多彩，更加美丽了。盘古开天辟地以后，世界上有很多的神仙，其中一个女神叫女娲，她觉得盘古的创造还不够完美完整，她想再创造出一些聪明美丽的生命。女娲用河边的泥巴，按照自己的样子来捏泥人。她心灵手巧，不一会儿就捏好了很多泥人。女娲朝着那些小泥人吹口气，那些小泥人就活了起来，变成了一群能走路、会说话、很聪明的小东西。女娲称他们为人。可是这样一个一个的捏很慢，也很费力。女娲很快想出了一个办法。她拿来一根绳子放在河里，绳子的下端就沾上了很多泥水。接着，她提起绳子向地面上一挥，点点滴滴的泥落在地上，都变成了一个个小人、小人儿。네，儿化。从此，女娲的儿女就在大地上幸福的生活着。有一天，水神共工把一座顶着天的大山撞倒了，半边天塌了下来，天上出现了一个巨大的窟窿，大地也被震得多处破裂，到处都在着火，到处都是洪水，人们一下子陷入了灾难之中。女娲不忍心看自己的孩子受苦，她来到黄河边，挑选了许多五彩的石头，把这些石头放在炉子里融化，再用这些融化的东西把天上的洞补起来。女娲不停地补挖补挖，9天9夜过去了，天空终于被补好了，太阳出来了，天边出现了五彩云霞。现在雨过天晴后出现的彩虹，就是当年女娲用五彩石炼成的。天补好了，天空比以前更美丽、更灿烂。女娲高兴笑了，高兴得笑了。可是她还不放心，又从东海捉来一只巨龟，砍下它的四只脚，用它们来做柱子，分别竖在大地的四角，支撑住了天地的四方。就这样，大地上又出现了欢乐的气氛，人们更加幸福的生活着，直到今天。네. 자, 책을 제가 좀 빨리 읽었어요. 왜냐면 진짜로 읽는 느낌이 나게끔. 제가 뭐 스터디 할 때는 천천히 읽는 것은 여러분이 발음을 들으시고 같이 따라 읽을 수 있게끔 하기 위한 거지만 이것은 우리가 소설을 배우는 내용이기 때문에, 신화를 배우는 내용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일단 여러 인물들이 나오죠. 그 인물들에 관해서 먼저 한번 배워볼게요. 자, 여러분 글자가 잘 안 보이시죠? 네. 자, 자, 일단 반고 是中国上古神话传说中开天辟地的神. 자, 开天辟地는 천지개벽이에요. 네. 자, 그다음 河南省泌阳 자, 河南省泌阳县南有一座盘古山. 이 河南省泌阳县이라는 곳에盘古山이 있대요. 传说此山是当年盘古开天辟地创造万物的地方. 자, 이 산이 그 천지개벽하고 그리고 그 만물을 창조한 그 곳이라고 하네요. 뭐 신화니까 당연히 그런 뭐 하나의 그 말이겠죠. 네, 진짜가 아니겠죠. 자, 그다음 女娲 여와 中国上古神话传说中的创世女神. 자, 세상을 창제한 여신이다 이런 뜻이에요. 用黄土仿照自己创造了人类. 황토로 자신을 모방하여 창조해냈다. 사람을, 인간을. 자, 女娲造人的另一种说法是女娲和哥哥伏羲兄妹二人结合繁衍了人类. 자, 여기서 繁衍은 뭐 번식하다, 키워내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女娲와 형, 오빠, 네, 伏羲가 같이 만들어냈다 사람을 이런 뜻도 있어요. 이런 또 다른 얘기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女娲는 그 사람을 만들어낸 여신이다. 네, 이런 신화에서의 내용이라는 거죠. 자, 苏姓公公,水神公公，中国古代神话中的天神, 네, 중국 고대 신화 중에 천신이다, 뭐 하늘의 신이다 이런 뜻이죠. 据说是炎帝的后代, 연제의 후대다. 他发明了筑堤蓄水的办法. 이제 이게蓄자예요. XU. 네. 자, 筑堤蓄水는 자, 筑는 建筑할 때筑죠. 堤는 그 물댐 있잖아요. 네, 댐의 그 벽을 말해요. 자, 蓄水는 물을 저장을 하다. 그래서 댐을 만들어서 물을 저장을 하는 그 방법을 만들어냈다. 창제해냈다. 为发展农业生产做出了重要贡献. 그래서 농업 생산에 중요한 이런 공헌을 했다. 关于他的传说几乎全与水有关. 그의 전설에 관해서는 전부 다 물과 관계되기 때문에 被称为水神, 수신이라고 불려진다. 자, 그 다음 黄河, 황하 是中国第二大河, 중국의 두 번째로 큰 강이다. 发源于青海巴颜喀拉山. 자, 发源于는 첫 시점, 네, 강물이 흐르는 첫 시점이 칭하이 바옌 카라산이라는 것이죠. 中段流经黄土高原地区, 황토 고원 지역을 흘러 지나간다. 그래서 支流带入大量泥沙, 여기서 대량의 모래들이 그 강으로 흘러 들어가면서 橙黄色 노란색으로 띈다.
因而得名, 그래서 이름이 황허로 되어 있다. 黄河流域是中华民族的摇篮. 이 황하는 중화인민들의 그 요람이다. 네, 그래서 뭐 절대 중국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다. 이런 뜻이 되겠죠. 被称作中国人的母亲河 중국인의 어머니 강이라고 불리운다. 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독해를 한번 볼까요? 제가 번역을 한 거를 한번 볼게요. 자, 잘 보이시나요? 작죠? 네, 자, 좀 크게 해서. 자, 옛날 옛적에 우주는 하나의 거대한 계란 같았다. 계란 속에는 반고라는 사람이 자고 있었다. 어느 날 그는 갑자기 깨어나 눈을 떠보니 사방이 캄캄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옆에 잡히는 큰 도끼를 잡아 힘껏 내리찍었더니 굉음과 함께 큰 도끼가 깨졌습니다. 좀 가벼운 것은 하늘로 올라가 구름이 이거 못하죠? 되었고, 좀 무거운 것은 천천히 내려앉으면서 땅이 되었습니다. 반고는 그들이 다시 합쳐질까봐 머리로 하늘을 받치고 발로 땅을 딛고 섰습니다. 그렇게 하늘은 점점 높아졌고 땅은 점점 두툼해졌으며 반고의 키도 점점 커졌습니다. 결국 반고는 힘이 다 소진하여 바닥에 쓰러져 잠들었습니다. 죽었다는 거죠. 자, 죽은 후 그의 입에서 나온 숨들은 바람과 구름이 되었고 소리는 뇌성이 되었고, 네, 번개소리죠. 자, 왼쪽 눈은 태양, 오른쪽 눈은 달, 몸은 산, 혈액은 강, 머리카락은 별, 수염은 숲 등으로 변했습니다. 이렇게 위대한 반고는 자신의 전부를 새 세상에게 바쳤고, 그러하여 새 세상은 더 다채롭고 아름다워졌습니다. 자, 반고가 천지개벽한 이후 세상에 많은 신선이 생겨났습니다. 그중 여와라는 한 여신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반고가 만든 세상이 아직 완전하지 않다 여겨 총명하고 예쁜 생명을 더 만들어내고 싶었습니다. 여와는 자신의 형체를 본따 강가의 흙으로 흙 인형을 만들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녀는 솜씨가 좋아 금방 많은 흙 인형을 만들어냈습니다. 여와가 그 인형들을 향해 입김을 불자 그 인형들은 살아 움직였고 한 무리에 움직이고 말할 수 있는 총명한 생명체가 되었습니다. 여와는 그들을 사람이라고 불렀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하나하나 만들다 보니 너무 힘들고 느렸습니다. 여와는 바로 또 다른 방법을 생각해냈습니다. 자, 일단 제가 거의 직역 그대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뚝뚝뚝 끊겨요. 부드럽게 문장이 흘러가는 것보다 직역 그대로. 그녀는 끈 한쪽을 강에 넣어 끝단에 흙물을 많이 묻혔습니다. 그 후 끈을 바닥을 향해 힘껏 휘둘렀더니 방울방울의 흙물들이 땅에 닿으면서 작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여와의 자녀는 대지에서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다 어느 해 수신공공이 하늘을 받치고 있는 큰 산과 부딪혀 넘어뜨려 반쪽 하늘이 전부 무너졌습니다. 하늘은 구멍이 생겼고 땅도 진동에 의하여 여러 곳이 갈라졌습니다. 곳곳에 불이 붙었고 곳곳에 홍수가 나면서 사람들은 재난 속에 휩쓸렸습니다. 자, 여와는 자신의 아이들이 힘들어하는 것을 볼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황하변의 오색의 돌들을 여러 줍고 아궁이에 녹여서 하늘의 구멍을 메웠습니다. 잘 보이나요? 아, 이거 크게 하니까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자, 여와는 끊임없이 메우고 또 메우면서 9박 9일이 흘러 끝끝내 하늘을 메워냈습니다. 태양이 나오면서 하늘 한켠에 오색의 구름이 생겨났습니다. 지금 비가 그치고 해가 나면 나타나는 무지개가 바로 여호와가 메웠던 오색 돌에 의한 것입니다. 네, 자, 신화라는 걸 잊지 마세요. 진짜 사실이 아니라 신화라는 걸 잊지 마세요. 자, 하늘은 메워졌고 천공은, 이것도 하늘이란 뜻이에요. 네. 천공은 예전보다 더 예쁘고 찬란해졌습니다. 여와는 기뻐서 웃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마음이 놓이지 않아 동해의 거대한 거북이 한 마리를 잡아와 그의 네 다리를 잘라 기둥을 만들어 대지의 네 모서리에 세워두어 하늘을 지탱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렇게 대지에는 또다시 즐거운 분위기가 생겨났고 사람들은 더 행복하게 지금까지 살아가고 있답니다. 네. 자, 신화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이게 중국의 신화예요. 네, 뭐 모든 나라가 다 그런 신화가 있듯이 중국도 역사가 워낙 오래되었고 그래서 이런 신화가 굉장히 많아요. 네, 그래서 뭐 한 3편, 4편 정도는 신화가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아까 얘기했듯이 영웅편도 있고 지혜편, 사랑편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네, 자, 제가 이렇게 빨리 하는 이유는 우리가 문장을 통해서 뭐 한자를 배우고 뭐 어순을 배우고 뭐 문법 배우고 이런 것이 아니라 아, 이런 이야기가 있구나 라는 것을 배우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제가 읽어드리고 그리고 번역한 걸 또 읽어드리고 그리고 간단하게 나오는 인물들 소개하고 뭐 이 정도가 전부예요. 네, 좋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